그림분, 사각 채색분 어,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저 그림분이 저번에 한번 들어왔다가 싹 나갔어요.
네. 음,
그리고 따로 주문 줘서 이번에 또 약 한 여섯 박스 정도가 또 새로 들어왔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 화분은 지금 저희가만 유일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 지금 물량이 많이 나오지 않은 화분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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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저번하고 약간 다른 게 이제 그림이 조금 새로운 게 같은 그림도 있고 새로운 그림도 들어왔고 그다음에 옆에 사각 채색, 채색분도 저희가 이제 기획 상품으로 해서 같은 가격에 어, 준비해서 예, 지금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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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보시면 어, 원형 그림분이든 사각 채색분이든 교차해서 상관없이 가져가실 수 있고요.
네. 네.
다섯 개 하시면 육만 원에 드리고요.
네.
열 개 하시면 십일만 원, 열다섯 개 하시면 십오만 원 해서 드리고 전부 무료 배송으로 그리고 저 도서 상관비 없이 뭐 제주도나 뭐 어디나 똑같이 따로 추가 비용, 택배 비용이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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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림분부터 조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네, 보면 저 그림이 이게 일일이 저기 개인이 어, 다 그림을 따로 그린 거예요.
네. 네. 네.
뭐 전사지나 이런 걸로 필름 같은 거 붙여서 한 게 아니라 그림을 일일이 그려서 했습니다.
네. 네.
여기 마침 같은 그림이 있는데 보시면 여기 보면 여기 채색 부위, 부위가 좀 다르죠.
네. 똑같은 그림이 거의 네.
요, 요 그림과 요거 다르죠.
네.
일일이 다 그림을 따로 그린 거예요. 물론 이제 같은 그림은 있습니다.
음. 네.
그 주문을 주시면 최대한 어, 그림을 다양하게 해서 드리고 이번에 이런 짱구 그림 뭐 이런 거 하고 그다음에 여기 하만지 뭐 딴 건지 어, 예, 쉬고 있는 이런 그림 뭐 이, 이 외에도 다른 그림 또 있습니다.
네. 음, 쉬고 있네. 네.
어, 그래서 그림은 최대한 다양하게 해서 예, 넣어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사각 채색분이요.
네, 이 화분은 보시면 다리가 이게 네 개가 있고 보시면 위에가 약간 반듯한 사각이 아니라 약간 꼬불꼬불한 사각입니다.
네. 네.
그리고 채색이 사면에 걸쳐서 다 골고루 이렇게 예, 되어 있고 이렇게 밝은 색도 있고 이렇게 짙은 색도 있고 앞에 이제 장식이 이렇게 포인트로 해서 있는 화분이고 크기가 어, 한 변 길이가 약 십사 센티미터, 높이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이게는 십사 센티미터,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해서 두 개 다 이제 크기가 작은 화분은 아닙니다.
음. 마블링 되어 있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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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비슷해요, 네. 이렇게 그림분, 사각분 섞어가지고 다섯 개 육만 원, 열 개 십일만 원, 열다섯 개 십오만 원. 많이 살수록 저렴해지네요.
네.
어, 익산신일토기다육 공일공 팔일사팔 칠이칠오 요렇게 나와도 전화번호 물어보시는데요. 제가 밑에 자막에도 써놓고 요렇게 먼저 공지를 하니까 보고 주문 주시면 문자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삼만 원에 열두 개 먼저 할게요.
네, 저희가 이제 삼천 원 판매하는 거는 할인을 잘 안 했어요.
네.
근데 요 열두 개 해서 삼만 원에 드립니다.
네.
택배비는 별도이고요.
네.
예, 두 세트 하셔서 육만 원치 하시면 무료 배송 해드립니다.
네.
열두 개 아무거나 번호 상관없이 뭐 한 번호만 열두 개가 아니고요.
네. 네.
개수만 열두 개를 맞추시면 됩니다.
섞어서.
네, 섞어서 한 번호 열두 개도 가능하고요.
네. 충분히 요 사이즈 아이들요. 사이즈 보면 아시겠지만 국민다육이 심기에 충분하니까요. 천천히 보고 주문하세요. 일 번입니다.
네, 일 번은 이제 저 그 딸기 그림이 있는 이제 사각 화분이고요.
네.
색깔은 지금, 어, 네 가지 다, 네 가지가 있는데 지금 한 가지가 빠졌네요.
네. 네.
예, 네, 하늘색 있고 살짝 다른 모양도 있습니다.
하늘색 있어요. 네.
예, 아무튼 저희가, 어, 일 번 칠에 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일 번. 칠고. 네, 거의 종이컵 사이즈 같네요. 이 번입니다.
네. 이 번은 이제 수제로 만든 화분이고, 이게 지금 같은 데서 나온 건데 종류가 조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섞어서 랜덤으로 해서 예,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러 개 하시면 골고루 섞어서 사이즈는 비슷하고 제일 작은 거 사이즈로 재서 팔 점 오 센티미터에 높이 구 점 오 센티미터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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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삼 번이요.
삼 번은 이제 일자로 된 이제 수제 가벼운 이제 무광에 가까운 화분이고요. 예, 보시면 높, 너비가 약 육 센티미터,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어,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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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중에 농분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저희가 예전에 사천 원에 놓고 판매했던 건데 지금 가격을 아주 인하했습니다.
네. 네.
너비는 육 점 오 센티미터 한 변 길이고요.
네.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고 약간 묵직한 무게감이 있는 화분이 되겠습니다.
예, 사천 원 할 때도 잘 팔렸던 건데 삼천 원도 아니니까 예, 잘 보시고 주문 주시면 되겠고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이제 인기가 많았던 빨래 그림 화분입니다.
네.
이제 물 건너온 화분이고요.
네.
보시면 색깔은 네 가지인데 지금 한 가지가 지금 빠졌는데 있습니다.
네.
보시면 밑에는 굽 형태로 돼 있고요.
네.
너비 칠 점 오 센티미터에 높이 십 점 오 센티미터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육 번입니다.
육 번은 호리병 모양의 수제로 만든 좋은 예쁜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너비는 작은 거 기준으로 재서 오차는 있지만 칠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 센티미터고요.
네.
지금 제일 작은 건데 큰 거는 좀 더 크겠지요. 색깔은 이렇게 네 가지 있는데 서로 다른 색깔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칠 번이요.
어, 칠 번은 이제 컵 모양의 화분이고요. 너비는 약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이게 다리가 이렇게 세 개로 있고요.
네.
이렇게 투톤으로 돼 있는 이런 화분이 대다수입니다.
네, 칠 번. 다음 팔 번.
팔 번은 이제 꽃 그림이 이제 있는 화분이고요. 색깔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이건 같은 색깔인데 이제 좀 짙고 옅고 차이고요.
네.
붉은색도 보시면 이렇게 약간 짙고 옅고 차이 정도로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색이 있고요.
네.
예, 이렇게 해서 너비는 예, 십 센티미터, 높이는 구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십 곱하기 구 센티미터. 구 번이요.
구 번은 이제 옹기색에 가까운 짙은 색깔의 화분이고, 이제 가성비 있는 화분입니다. 너비는 십일 센티미터, 높이는 십 센티미터고요.
네.
예, 보시면 좀 큰 거 필요하신 분들이 쓰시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구 번. 십 번이요.
예, 십 번은 이제 여기서 제일 큰 사이즈고요.
네.
너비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가 구 점 오 센티미터고요.
네.
약간 이렇게 밝은 색도 있고요. 이렇게 투톤으로도 있고요. 여기 없는 색깔도 많이 있습니다. 예, 가성비 있는 큰 화분 되겠습니다.
네. 네. 십일에 십일 점 오에 구 점 오입니다. 요렇게 열두 개 고르시면 삼만 원입니다.
네, 처음부터.
네.
삼만 원 열 개짜리 해볼게요.
예, 삼만 원짜리 열 개 있고요.
네.
앞에 삼만 원짜리 열두 개 있고요.
네.
열 개 있고 이 뒤에 아홉 개, 일곱 개 있습니다.
네.
아무거나 한 세트만 하시면 택배비가 있고요.
네.
두 세트 아무거나 이제 이상 하시면, 두 세트 이상 하시면 무료 배송 해드립니다.
네, 힌트를 드리면 갈수록 사이즈가 커집니다. 일 번이요.
네. 네, 일 번은 이제 크기가 조금 작지만 보시면 웬만큼 심을 수 있는 사이즈고요.
네. 네.
너비가 약 구 센티미터, 높이도 약 구 센티미터이고요.
네. 네.
색깔은 보시면 이렇게 화려한 색깔도 있고 이게 참 이쁘죠.
네.
네, 여기 없는 색깔도 참 많아요.
단아하다고 해야지.
이게 잡기가 참 좋습니다. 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일 번.
일 번입니다.
다음은 이 번이에요. 처음 보는 화분 같아요.
예, 이 번은 새로 들어왔고요. 이제 보시면 꽃인데 무슨 꽃이?
네. 새송이 버섯 같아.
아니, 꽃 중에 이렇게 있는 꽃이 있겠죠.
<laughs> 방울꽃.
방울꽃. 네, 이파리가 돼 있고, 아무튼 물 건너 온 거고요.
어, 방울꽃 같이 생겼네. 네. 새송이 버섯 같아.
보시면 이렇게 다리가 있고,
예, 물 건너 왔다게도 오이엠 방식입니다. 한국 사장님이 미국에서 만든 거예요.
네, 네, 예, 너비가 칠 센티미터, 예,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외국. 네, 이 번입니다.
예, 신상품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이제 깔끔한 사각이고요. 호피 무늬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네.
없는 것도 있고, 너비는 약 팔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약 십 센티미터고요.
네. 네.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이제 소라 모양의 화분이고요.
네.
다리가 조금 깁니다.
네.
보시면 너비가 이제 십 센티미터인데 구 점 오라고 했어요. 이제 왔다 갔다 해서 이제 구 센티미터.
네. 네.
색상이 참 여러 가지로, 아이고 깜짝아, 이렇게 이렇게.
예, 저는 화분이 작고 야무질수록 좋은데 큰 걸 좋아하시는 분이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크기는 작은 걸 쟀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이제 기존 화분인데 색상이 새로운 색깔 나왔어요.
음, 음, 음.
이렇게 더 예쁘고 화려하게 색깔이 나왔고요.
네.
크기를 재보면 너비는 약 팔 센티미터, 한 변 길이가요.
네.
정사각이에요. 높이는 팔, 다리가 이렇게, 어, 기, 기러기 다리 좀 돼 있습니다.
네. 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이제 같은데 뭔가 좀 여기 턱이 좁고 좀 더 넓어지는 모양입니다.
네. 네.
아래가 이렇게 흰색이고요.
네.
너비 약 구 센티미터, 높이는 약 한 칠 점 오, 근데 칠이라고 표기했습니다.
네.
색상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칠 번이요.
네, 칠 번은 이제 이게 항아리 모양에 이게 턱이 있어서 잡기가 참 좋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너비는 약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약 팔 센티미터고요. 이렇게 이것도 색상이 다, 다양하게 나옵니다. 지금 준비는 덜 됐는데 많이 있습니다.
네. 네, 팔 번입니다.
팔 번, 예, 방금 칠 번 했고요. 팔 번은 이제 이게 기존 화분인데 기존에는 요런 색깔만 있었고요.
네.
새로운 색깔이 나왔습니다.
음, 요거.
요런 흰색도 추가됐고 이런 겨자색도 추가됐습니다.
음, 음. 네.
예, 보시면 잡기가 편한 개구리 다리 형태고요.
네.
보시면 너비가 약 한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가 약 구 센티미터, 어, 구 센티미터인데 팔 점 오라 표기했네요.
네.
아무튼 팔 점 오입니다.
네. 구 번입니다.
구 번이 이게 투톤의 고급스러운 모양인데 이게 물건이 다 팔리고 새로 들어왔어요. 이게 물건이 딸리는 분이에요.
네.
이게 크기도 있으면서 예, 보시면 좀 고급스러워요.
네. 인기가 많단 얘기죠.
보시면 요런 보라톤, 분홍톤, 그 다음에 청록톤이죠.
음, 분홍톤. 음, 딸기.
너비는 보시면 이제 약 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네.
그리고 높이는 약 구 센티미터고요.
네.
색상은 이게 크게 네 가지로 있습니다.
십 번입니다.
물건 많이 확보해 놨습니다.
십 번.
십 번은 이제 밑에 마음이라고 도장 하나 찍혀 있고요.
네, 벌어지는.
이제 색깔은 여러 가지로 있고 좀 무게가 있는 편입니다.
네.
튼튼하다는 얘기고요. 너비는 이제 짧은 쪽으로 제가 잰 게 십일 센티미터 넘는데 십일이라 표기했네요. 십 점 오, 그리고 높이는 구 센티미터.
네.
색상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네, 십일 번이요.
십일 번은 이제 투톤의 가성비 분입니다. 좀 무게는 가볍고 그래도 단단합니다.
네.
너비는 약 십이 센티미터고요.
네.
높이는 약 팔 센티미터가 좀 넘고 이런 뭐 파스텔 톤이나 투톤 위주로 있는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네, 다음은 십이 번이요.
예, 십이 번은 이제 크기 가격 대비 가성비 좋고 모양도 이쁘고 색깔도 이뻐요.
예.
너비는 이제 전체 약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높이는 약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 밑에는 이제 높은 굽 모양이라 충분히 다리 역할을 합니다.
네. 네.
물빠짐도 좋고 예쁜 화분이 되겠습니다.
예, 열 개 골라서 삼만 원입니다. 섞어서 아니면 한 종류든 열 개만 고르시면 삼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여기서만 또 열 개 하시고 두 세트, 세 세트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네.
네, 삼만 원 아홉 개요.
네, 삼만 원 아홉 개 드리고요.
네.
이게 지금 이 가격은 처음 팔아요.
네.
지금 아주 저렴하게 되겠습니다. 세 개당 만 원꼴인데 아무튼 아무거나 아홉 개 예, 하시면 예, 드리고 어, 저희가 이제 가게 이전 전까지만 이렇게 합니다.
예. 이전 특가. 예. 네.
매장에서도 이렇게 드립니다.
네.
예.
알림 설정 해두시고요. 계속적으로 파격가로 모시고 있으니까 예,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크기가 상당히 커집니다.
네, 일 번이요?
아, 일 번은 좀 작아요.
네.
<laughs> 꽃그림 있고요.
<laughs>
수제로 이렇게 보면 조각의 그림이 들어가 있어요. 조각의 그림.
네. 네.
예, 나름 이제 퀄리티 있고 잘 만든 거고, 크기는 예, 팔 점 오, 높이는 약 구인데 팔 점 오라 적었네요.
네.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이 번이요.
이 번은 이게 다리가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예, 색깔이 이게 투톤, 이게 두 번 꾼 색깔이라 그래요. 예, 너비가 약 구 점 오, 그리고 높이가 약 십 센티미터가 넘는데 십이라고 표기했네요.
네. 네. 색깔은 네, 삼 번이요.
색깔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삼 번은 약간 넓은 롱분입니다.
네.
너비 약 십 센티미터, 높이 약 십이 센티미터, 색깔이 이제 여러 가지로 나오는데, 예, 무난한, 어, 조금 활용성이 높은 롱분입니다.
네. 네. 다음은 사 번이요.
사 번이 이제 항상 저희가 잘 팔리는 화분이에요.
네.
예, 보시면 깔끔한 정사각에 길쭉한 이런 화분이고요.
네.
너비 약 구 센티미터, 예, 높이 약 십일 센티미터, 색깔은 네 가지인데 여기 없는 색깔도 있어요.
네.
약간 구색깔, 신색깔, 신색깔이 있는데, 예, 아무튼 이렇습니다.
네. 네. 다음 오 번이요.
네, 오 번은 이제 죽순 모양 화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게 잡기가 좋고요.
네.
예, 이게 수제로 만든 거라 옵차가 있습니다. 너비 약 십 센티미터에 높이 약 십 센티미터고 다리는 약간 깊은 굽 모양의 구멍이 큰 사이즈입니다.
네. 요렇게 색깔은 약간 무광도 있어요.
네. 네.
네. 다음은 육 번이요.
육 번은 이거 진짜 싸게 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원래 가격이 더 올라가야 되는데,
네, 사장님이 진열해 놓고 이렇게 팔아도 되나? <laughs> 네.
그렇죠. 이건 남는 거 없어요. 솔직히 이거는 진짜.
네.
예, 너비가 약 한 십사인데 십삼 점 오라고 표기했습니다. 예, 안쪽으로 약간 모아지는 스타일이고 높이는 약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이게 다리가 있고요.
네. 네, 호피, 호피 아닌 거.
예, 예, 낮고 넓은, 어, 이런.
네, 창분으로 사용하기에 적절하거나 아니면 모든 분으로 쓰면 되겠습니다.
네.
칠 번.
칠 번은 이제 벌어지는 형태의 넓은 화분입니다.
크네.
높이도 있고요. 너비는 약 한 십사 센티미터.
거의 하나에 삼천 원 꼴이에요.
네, 그리고 높이는 구 점 오인데 구라고 표기했고요.
네.
색깔은 이런 색, 뭐 이런 색, 뭐 이런 색 있습니다.
네.
뭐 이런 색깔도 있고요.
네.
네, 칠 번이었습니다.
다음 팔 번이요.
네, 팔 번 또 하, 남는 거 없어요.
네.
보시면 너비 약 한 십이 센티미터, 조금 안 됐네.
네.
십이 센티미터, 높이 약 한 십 센티미터, 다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좀 호피무늬 있는 거 있고 호피무늬 없는 것도 있습니다.
네. 네. 박리 다음에 해야 되는데 많이 구입해 주셔야 세일이 팍팍 진행됩니다.
네. 네.
구 번.
구 번은 이제 팔각입니다. 다리 네 개 달렸고 이제 짧은 쪽으로 쟀어요. 짧은 쪽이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네.
그리고 높이는 약 한 팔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색깔은 여러 가지, 네, 색깔이 있습니다.
네. 네. 다음은 십 번입니다.
네, 십 번은 이제 그림이 있는 이제 잡기 좋은 주름진 화분입니다. 예, 길이가 약 십이 센티미터고요.
네.
그 다음에 높이가 약 십이 센티미터고요. 이 오차가 있습니다.
네. 네.
이 한, 도자기라는 것은 말, 이 빚었을 때 크기랑 굽고 나서는 크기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말릴 때 한번 줄고 구울 때 한번 줄고 색깔 칠하고 또 한번 줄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는 조금씩 오차는 있으니까는
네, 아무거나 아홉 개 하시고 삼만 원에 드리고, 이것만 하시면 택배비 있고요.
네.
두 세트, 앞에 거든 뒤에 거든 두 세트 이상 하시면 무료 배송 해드립니다.
네. 얘네들 성의 없다 할지 모르겠지만 요렇게 토속적이고 이렇게 장터 같은 분위기, 정겨운 분위기 컨셉으로 다육 <laughs> 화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거는 지금 일곱 개, 삼만 원 일곱 개 드립니다.
네.
이제 크기가 더 커지고 좀 더 예뻐지고 좀 더 좋습니다.
네. 네.
네, 일곱 개 드리고, 네.
네. 개수가 줄수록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네, 이것만 하시면 이제 택배비 있고요. 네, 두 세트 이상 앞에 거랑 섞어서도 됩니다.
네. 네, 요렇게 살짝 보여드리면 요렇습니다.
네, 드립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이 신제품이고요.
네, 이거 이쁘다고.
보시면 좀 작아요, 대신에.
네네.
이렇게 조각 그림 돼 있고, 이런 거 그림 수준이 좀 다르죠.
네. 음, 매화 피기 시작했더라고요.
어, 얘도 있고, 이거 말고 그림 많아요.
<gasps> 오, 네.
대신 좀 비쌉니다.
네.
보시면 이제 팔 센티미터에 높이가 약 칠 센티미터고, 이제 둥근 사각에 다리가 있고요.
네. 네. 네, 종류 개수 상관
어, 이걸로 여러 개 하시고 이렇게 딱 붙어 놓으시면 예쁠 것 같, 예쁠 것 같아요.
이쁘지? 네, 이 번이요.
이 번은 이제 개구리 다리 이제 화분이고요.
네.
이제 종 모양 좁은 형태고, 예, 너비가 약 십이 센티미터인데 십일 점 오라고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높이도 약 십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인데 구라고 표기했네요. 이제 낮은 거 기준 했어요.
네. 네, 수제입니다.
네.
삼 번.
삼 번도 이제 기러기, 예, 개구리 다리인데 이제 둥근 밥그릇 형태고요.
네.
예, 십일 센티미터.
네.
예, 보이시죠? 예, 십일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약 한 팔 점 오인데 오차가 있습니다. 수제기 때문에.
네, 이렇게 사 번입니다.
예, 사 번은 밑에가 잘록하고 위에가 넓은 정사각 화분이고요.
네.
보시면 너비가 약 십 센티미터, 높이가 약 한 팔 점 오인데 팔이라 표기했습니다.
네, 색깔은
색깔은 세 가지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오 번이요.
네, 오 번은 이렇게 좀 얇습니다.
네.
얇고 이제 배가 불룩한 정사각 특이한 형태고요.
네. 배흘림 기법.
아, 그런가요?
몰라.
이제 너비가 약 십 센티미터고요. 이렇게 배 모양까지 해서요.
네. 네.
입구는 좀 더 작아집니다. 높이는 약 구 센티미터입니다.
예, 흙은 여유 있게 들어가는데 잔뿌리 내림할 때 좋은 화분 같아요. 육 번이요.
네. 육 번은 이제 같은 크기에 벌어진 형태고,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찾는 예, 모양이고요. 예, 보시면 너비 약 한 십 센티미터, 높이도 약 구 센티미터가 넘는데 구 센티미터, 색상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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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칠 번입니다.
네, 칠 번 지금 보시면 이렇게 꽃장식이 있는 화분이고요.
네.
둥근 형태, 깔끔한 형태고요. 십일 센티미터, 높이가 약 한 구 센티미터가 넘는데요.
네. 네.
이렇게 다리가 있고 색깔 네 가지 있습니다.
네. 화분은 계속 찍으면서 중복된 게 많은데 대체적으로 좀 오래되고 중복되고 계속 팔리는 게 주로 팔립니다. 팔 번입니다.
네. 팔 번은 이제 다리가 길쭉한 그런 형태고요.
음.
이제 보시면 너비는 약 한 십 센티미터 좀 넘고요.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다리 포함해서 십일 센티미터, 색깔은 네 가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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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갈수록 해가 지려고 하니까 목소리 기운이 없어져요. 구 번입니다.
네. 구 번은 이제 이렇게 수제로 만든 이게 가볍습니다. 그리고 형태가 아름답고요.
네.
예, 가격 대비 이제 좋-, 좋습니다.
유에프오. 바둑돌 모양.
거의 십이 점 오, 예, 보시면 뭐 이런 건 더 커요. 이런 건 한 십삼까지도 돼요. 예, 수제라서 오차가 좀 있습니다.
네.
높이는 얘는 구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고요.
왜 칠 센티미터라고 적었어?
어, 얘는 칠 센티미터, 칠 점, 칠 점 몇 센티미터인데, 예, 아무튼 예, 보기에 따라서 그렇습니다.
팔 점 오 센티미터인데. 네. 네, 십 번입니다.
십 번은 마지막 번호고요. 이것도 수제라서 이제 가볍습니다. 그리고 오차가 있습니다. 너비 약 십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고요.
네.
발음이 안 좋네요.
네.
그리고 십 센티미터이고요.
네.
예, 이렇게 해서 마지막 번호이고요.
네.
어, 아무거나 일곱 개 하시면 삼만 원 예, 드립니다.
예, 일곱 개 고르시면 삼만 원. 오늘 열두 개, 열 개, 아홉 개, 일곱 개, 삼만 원 했으니까요.
네.
한 세트는 무료 배송 아니니까 두 세트 해가지고 경제적으로 두 세트 시켜서 택배비 사장님이 부담한다 하면 거의 진짜 또이또이예요. <laughs> 근데 이전 기념으로 이렇게 찍어봤으니까 현명한 소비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명랑놀이터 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익산 신일토기입니다.
예, 다육 흙 부자재 오늘 보겠습니다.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마사가 있는데 이 킬로그램짜리 여기 있고요.
네. 네.
이십 킬로그램짜리는 저희가 사진 저기 없습니다. 이제 대부분 어떻게 생긴지 아시니까 어, 이 킬로그램짜리는 천오백 원 드리는데 소, 중 두 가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십 킬로그램짜리는 택배비가 포함해서 만 이천 원입니다.
음. 음, 무게가 있어서.
예, 이제 매장에 오시면 제가 팔천 원 드리고, 어, 택배는 항상 이제 택배비를 따로 보내, 이제 보내드리기 때문에 만 이천 원에 보내드리고 나머지는 택배비 별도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고급 상토, 어, 만 이천 원, 싹쓸이 균, 올, 깍 세 가지 있습니다.
네. 네.
개당 육천 원씩이고요. 뽁뽁이 바람 부는 거 육천 원 있습니다.
네.
핀셋 이십 센티미터짜리 꺾인 거, 그 다음에 일자 하나에 삼천 원씩입니다. 유기질 비료 삼천 원 있습니다. 산야초 십 리터 만 육천 원, 다육 전용 배양토 오 리터에 팔천 원, 녹소토 소립 세립 십육 리터에 만 육천 원, 그리고 저곡토 들어왔습니다.
음. 음.
소립 세립 십사 리터에 이만 원, 그 다음에 휴가토 난석이라 하고요. 소중대 십팔 리터에 만 원, 그다음에 펄라이트 오십 리터 만 육천 원, 블루베리 배양토 삼십오 리터에 만 원, 그 다음에 블루베리 배양토는 섞여 있는 거고 그 안에 드는 피트모스만 오십 리터에 이만 원에 새로 들어왔습니다.
네, 그러면 직접 보여드릴게요.
네. <clears throat>
마사토 천오백 원, 소립, 대립 이렇게 있고요.
네, 소립 중립이고요. 이게 약 이 킬로그램 정도고, 마사는 그 수분 함량에 따라서 무게 오차가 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네, 어. 네. 네네.
어, 수분이 많으면 뭐 한 일, 이 킬로그램 늘어날 수 있고, 수분이 적으면 일, 이 킬로그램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천, 이 킬로그램 정도고 천오백 원에 다른 거 시키시면서 합배송이 가능합니다.
네.
네, 그래서 두 가지 있고, 큰 마사포는 저희가 사, 저 영상에 없는데 이렇게 푸대체로 갑니다.
네. 네. 크, 커가지고는 이십 리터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릴게요.
네.
네. 그리고 꽃이랑 이거 상토.
네, 상토 중에서 이제 고급 상토에 속합니다. 일반 농약제 파는 상토랑은 틀리고요.
네.
꽃 전용으로 나왔고, 지금 성분표를 보시면 일반 저기 마-, 상토랑 틀린 게 이 펄라이트랑 여기 보시면 피트모스가 두 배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음.
다른 것들은 이게 적게 들어있고 나머지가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이게 고급 상토고 열어보시고 써보시면 아십니다. 무게도 좀 다릅니다.
네. 요거랑 간단하게는 마사랑 섞어서 심으시면 됩니다.
네, 만 이천 원입니다.
예, 그리고 균 싹, 그 다음에 싹.
네, 약재이고 간단히 이게 흔들어서 뿌리시기만 하면 되고요.
네.
균은 살균제고 깍은 깍지벌레 전용이고, 올은 살균도 되고 살충도 되고 이제 예방 차원에서 이제 가끔씩 뿌려주시면 좋은 겁니다.
네. 삼천 원?
네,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낱개 가격 육천 원씩입니다.
음, 그 다음에 뽁뽁이.
뽁뽁이라고 하고 브로셔라고 하고 이제 바람을 불어가지고 이제 물, 어, 둥, 그렇죠.
물이나 먼지 제거.
그럴 때 쓰면 좋은 편리한 겁니다. 육천 원입니다.
네.
핀셋은 이게 꺾인 모양 일자 두, 두 가지 있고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각각, 어, 삼천 원씩입니다.
네. 유박비료.
예, 유기질 비료인데 이제 다육이에 조금씩은 쓸 수 있고요. 일반 꽃나무에 쓰시면 이제, 음, 빨리 이파리가 커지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영양제. 음, 삼천 원.
예, 삼천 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에요.
로얄 산야초라고 적혀 있는데 이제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선인장이나 이제 다육이나 이제 어 이제 야생화나 이제 다육이 예, 쓸 수 있는 거고, 이제 다육이 하실 때면 여기다가 이제 상토를 어, 어느 정도 섞어서 하시면 쓸 수 있는 좋은 흙이 되겠습니다.
음. 음. 십 리터 만 육천 원.
네.
다육이 전용토 요렇게 해서 팔천 원.
<clears throat> 네, 다육이 전용토는 이 산야초에다가 상토까지 섞어 있는 겁니다.
오 리터.
바로 쓰시면 됩니다.
음.
오 리터에 팔천 원입니다.
네. 다 섞어진 믹스. 그 다음에 얘는요.
음.
어, 이거는 블루베리 배양토라고 저희가 새, 처음 들어오는데 블루베리 심을 때 바로 여기 심으시면 됩니다.
음. 아.
배합이 다 돼 있고요. 가격은 한 포에 만 원입니다.
네, 그리고요.
이거는 이제 피트 모스라고 하는데 아까 보신 블루베리 배양토 안에 이 피트 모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네네.
그러면 이제 블루베리를 많이 심어야 하실 분들은 이제 이걸 사시는 것보다 이걸 사시고 다른 걸 배합해 쓰시는 게 금액적으로 더 저렴합니다.
음.
오십 리터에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네, 그 다음에요.
그리고 어, 난석이라고도 하고 휴가토라고도 합니다.
네.
굵기는 소, 중, 대 세 가지고요.
네.
낱개 가격은 만 원에 드립니다. 예, 택배비는 이제 저희가 합해서 이제 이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해서 한 상, 한 상자씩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음.
만 원입니다. 소, 중, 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건 녹소토라고 합니다.
네.
녹소토도 이제 배합해서 쓰는 경우가 많고요. 이제, 어, 소립하고 세립 두 가지가 있습니다. 소립은 예, 경질이라고 써 있어서 좀 단단하고요.
네.
어, 세립은 좀 무르고 삽목할 때 쓸 수 있는 겁니다.
음.
개당 만 육천 원입니다.
네.
저곡토가 들어왔는데요.
네.
저곡토가 요즘 이제 좀 올라가지고 예전보다 좀 비싸긴 한데 그래도 저희가 저렴하게 드립니다.
네.
한 포에 이만 원이고 굵기가 세립, 그 다음에 보시면 소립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네.
어, 이제 다육이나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가 있는 좋은 흙이 되겠습니다.
음. 소립이 더 두껍고 세립은 더 얇은 거예요.
네, 세자가 가늘세자라고 써서 세립이라 합니다.
이만 원입니다.
저곡토랍니다. 이만 원이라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펄라이트 소개해 드릴게요. 펄라이트는 흙에 섞어서 흙이 단단하지 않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거예요.
음. 스티로폼 같이 생긴 거.
네, 가격은 오십 리터에 만 육천 원입니다.
네.
네, 다시 이제 목록 보내, 보여드리고요.
네.
마사만 따로 만 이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택배비가 포함되어 있어요.
네, 택배비 포나, 포함 단일 배송입니다. 이십 킬로미터까지 택배가 되거든요.
네. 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한 상자에 넣을 수 있는 만큼 넣어서 한 상자당 어, 사천 원에 택배비가 있고요.
네. 음. 네.
혹시 부자재를 많이 구입하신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오만 원치가 넘어갔는데 두 상자다.
네.
그럼 한 상자는 오만 원치가 넘었기 때문에 저희가 택배비를 부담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필요하신 거 있으면 사장님께 문의하시면 이리저리 해서 택배비는 최소화 해가지고 보내주실 겁니다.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